그 창업자들이 펀딩 받기 전에 그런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브이씨가 좋아하는 창업자는 어떤 사람일까? 나도 그렇게 보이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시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브이씨가 좋아하는 창업자라는 어떤 그 유형이 있는가? 내가 그렇게 브이씨들이 좋아할 만한 창업자가 되려고 하는 게 맞는가? 되려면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제 생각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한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데모데이에 멤버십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 뭐 채널 후원해 주시는 그런 의미인데요. 뭐 후원해 주시고 이렇게 멤버 전용 라이브나 또는 뭐 제가 서울 출장 갈 때 오프라인 meetup 기회도 있고, 또 평소에 그 영상 촬영할 주제, 본인이 궁금한 사항들을 저한테 이렇게 그 제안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후원 특전들이 있고 또 저희 채널 후원해 주시는 그런 의미니까 저, 저희 채널에서 가입 버튼 눌러서 한번 내용 확인해 보시고 많은 분들이 멤버, 멤버로 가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브이씨는 어떤 창업자를 좋아할까? 이런 거 되게 고민하죠. 이거 뭐, 이거랑 뭐랑 비슷하냐면, 이게 연애할 때 제가 이제 남자니까 그럼 아, 이게 여자들이 어떤 남자를 좋아하지? 라는 그런 고민을 우리가 연애할 때 하는 거랑 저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뭐 당연히 뭐 잘생기고 키 크고 그런 남자 좋아하겠죠. 근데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바꿀 수 없는 거니까 그걸, 그런 거는 빼고, 그럼 브이씨가 어떤 창업자를 좋아할까? 거기에 특정한 유형이 있을까? 저는 이 브이씨가 좋아하는 창업자의 타입이라는 게, 이렇게 브이씨가 어떤 스타트업을 평가할 때 아, 내가 원하는 창업자는 이런 타입인데 얘는 거기에 맞아 안 맞아 이런 식으로 판단하지 않아요. 머릿속에 일단 그런 뭐라 그래야 될까, 그 prototypical한 그, 아, 내가 원하는 창업자는 이런 모습이야 라는 어떤 하나의 형태가 그려진 상태로 창업자를 만나지 않습니다. 그런 투자자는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그 사업과 그때그때 다 따라 그때그때 상황, 회사의 사업 내용이나 아니면은 그 창업자의 타입에 따라서 아, 이 사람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사람은 조금 이게 좀 석연치 않은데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지, 어떤 딱 정해진 형태를 놓고 이런 사람한테 나는 투자하겠다라는 한두 가지의 정해진 그 창업자 타입을 놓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브이씨가 원하는 창업자 유형이 딱 한 가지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그거를 어떤 창업자가 돼야지라고 한 가지로 여러분이 이렇게 목표를 잡으실 수도 없어요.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연애, 제가 뭐 항상 연애에 많이 비교를, 비교를 하는데, 뭐 연애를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뭐 당연히 잘생기고 뭐 키 크고 그러면은 좋아할 가능성이 높기는 높겠지만, 뭐 내가 유머가 있으면은 좋아할 수도 있고, 뭐 돈이 많아서 좋아할 수도 있고, 또는 활발하고 뭐 그 outgoing해서 이렇게 되게 좀 적극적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조용히 좀 소극적인 사람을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뭐 스포츠를 좋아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여성도 있을 것이고, 또는 뭐 책 읽고 뭐 이렇게 영화 보고 좀 정적인 걸 좋아하는 남자를 뭐 그런 여, 남자를 선호하는 여성도 있을 것이고, 이게 너무 다양하잖아요. 연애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딱 하나의 이런 남자는 무조건 여자들이 좋아한다 이런 거 없는 거죠. 뭐 여자도 마찬가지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창업자를 뭐 자꾸 브이씨가 이렇게 어떤 유형을 좋아할까를 고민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내가 나다움을 숨기는 게 생각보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한 번 만나서 한, 한 시간은 여러분이 속일 수 있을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이 결국 나는 A라는 사람인데 아, 브이씨는 B 같은 타입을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여러분이 B인 것처럼 연기를 하신다라고 할 때 그게 오랫동안 여러분이 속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세상은 결국 내가 나다운 모습으로 내 모습으로 승부를 하는 거지, 저 사람이 이런 걸 좋아할 것 같으니까 내가 요렇게 꾸며야지, 요렇게 연기해야지 라고 해서 되는 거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브이씨가 좋아하는 창업자 유형이 정해져 있지도 않지만 설사 정해져 있다라고 해도 여러분이 그 유형이 아닌데 그런 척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오랫동안 그렇게 연기를 하기도 어렵고 그게 반드시 나의 어떤 언행에서 이게 딱딱 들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냥 우리가 그 이건 뭐 정직이냐 뭐 아니냐의 문제도 아니고 그냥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나다움으로 승부를 하는 방법밖에 없다. 창업하신 분들은 다 성인일 때 창업하잖아요. 거의 다. 그렇죠? 그러면은 뭐 내가 이십, 삼십, 사십 됐는데 그때까지 만들어진 나라는 사람의 모습 대신 아, 저 사람이 이런 걸 좋아할 테니까 이런 척해야지라고 해서 하는 거는 저는 그게 상대방이 그렇게 오래 믿어줄 리도 없고 그렇게 한다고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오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창업자 여러분은 싫든 좋든 내가 생겨먹은 대로 나의 나다움으로 창업자로서 승부를 하는 겁니다. 브이씨는 그냥 뭐, 아, 나는 이런 사업을 좋아해, 나는 이런 창업자를 좋아해 보다는 그냥 잘 될 것 같은 사업, 잘 되는 회사를 좋아하는 거예요. 사업 잘하는 창업자를 좋아하는 거고 잘할 것 같은 창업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투자자로 지금 뭐 이십오 년째 일을 하고 있지만 이게 그러면은 딱 요런 사업이 무조건 성공한다, 이런 창업자가 무조건 성공한다를 저보고 하나로 정의해보라고 하면 저 못하거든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때 경우 경우마다 다른 거예요. 아니 뭐 운동선수가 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강속구를 어마어마하게 빠른 공을 던질 수 있으면 투수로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걸 뭐 가운데다가 못 넣으면 다 그게 그거 아니에요.
소용없는 일이죠. 그 공이 느려도 또 컨트롤이 엄청나게 좋으면 또 그 굉장히 훌륭한 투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딱 뭐 이거면 된다, 이거면 안 된다가 없기 때문에 브이씨가 좋아하는 유형이라는 거를 뭐 그 여러분이 그걸 추구하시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될 거는 뭐냐? 어떻게 하면 사업이 잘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좋은 사업을 만들 것인가? 그것만 고민하시면 돼요. 브이씨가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서 여러분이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브이씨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잘 될 것 같은 사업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 여러분이 잘 될 것 같은 사업을 말씀을 하시면 브이씨는 좋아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만 거기서 하나 꼭 주의하셔야 될 거는 잘 될 것 같은 사업이라는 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잘 될 것 같은 사업의 기준을 스타트업에다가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스타트업이라는 거는 일시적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기술 개발이나 제품 개발에 오랜 시간이 걸릴지언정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인 거거든요. 내가 그냥 올해 매출 이억하고 내년에 오억하고 내후년에 십억하고 내후후년에 십오억하고 이런 거는 사실 스타트업의 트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잘 되는 사업이다, 왜 투자 안 해주냐라고 생각하시는 그거는 오류고요. 브이씨가 이 세상의 모든 성공하는 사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브이씨가 투자하는 특정한 어떤 비즈니스 모델과 특정한 성공 곡선을 가진 그런 종류의 사업들에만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브이씨들이 뭐 초기에 내가 뭐 강남에 조그만 학원을 열어서 일 년에 매출이 뭐 오억 난다, 십억 난다, 그래도 브이씨들이 그걸 투자 대상으로는 생각 안 해요. 그냥 그건 이렇게 나중에 이 exponential한 성장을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브이씨들이 어떤 종류, 어떤 식으로 성장하는 사업에만 투자, 사업에 투자하는 직업인가에 대한 이해만 갖고 계시면 그 다음에는 그 이해 범위 내에서는 뭐 요런 창업자를 브이씨가 좋아할 거야, 요런 사업을 브이씨가 좋아할 거야, 그런 거 신경 쓰시는 거는 저는 의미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될 거는 어떻게 하면 내 고객이 내 제품을 더 쓸까? 내 고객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시장에 내가 어떻게 하면 뚫고 들어갈까? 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그 나의 사업의 본질적인 부분을 여러분이 잘 하시면 브이씨는 여러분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브이씨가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